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12월 4일 오늘의 말씀은 느헤미야 12장 27절에서 47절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벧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웻 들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에 마을들을 이루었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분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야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므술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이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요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맛다냐의 증손 미가야의 현손 삭굴의 5대손 아삽의 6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아사렐과 밀랄래와 길랄래와 마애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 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 윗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화덕 망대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 문 위로 옛문과 어문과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 문에 멈추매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하였고 제사장 엘리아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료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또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웃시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예스라히야라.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그날에 사람을 세워 곳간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 곧 율법에 정한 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모든 성읍 밭에서 거두어 이 곳간에 쌓게 하였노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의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옛적 다윗과 아삽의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음이며 스룹바벨 때와 느헤미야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되 그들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12월 4일 목요일 말씀 해설입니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언약 갱신 이야기로 잠시 멈추었던 성벽 이야기가 다시 이어집니다. 백성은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성벽을 봉헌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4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이들에게 기쁨을 주시는 분입니다. 백성이 성벽을 봉헌하며 누린 기쁨은 하나님이 친히 그들 마음에 부어주신 영적 기쁨이었습니다. 이 기쁨은 몇 사람에게만 한정되지 않고 부녀와 어린아이처럼 사회적으로 소외된 자들에게까지 다다랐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맡기신 사역을 완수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충만한 기쁨을 안겨주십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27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공동체의 거룩을 위해 힘써야 합니다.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자신들뿐만 아니라 백성과 성문, 성벽까지 철저하게 정결하게 한 것은 공동체의 거룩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인 우리도 거룩함을 추구해야 합니다. 나 혼자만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의롭고 정결하게 구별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27절에서 43절 말씀입니다. 찬양은 하나님의 은혜로운 역사에 대한 기쁨과 감사의 고백입니다. 성벽을 봉헌하는 백성은 찬양을 준비하고 성벽 위에서 감사 찬양으로 행진하였으며 크게 찬송하고 즐거워했습니다. 두 무리로 나눠 양쪽 방향으로 성벽을 돌며 찬양하고 다시 만나서 다 함께 성전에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은 찬양이 형식적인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터져나온 감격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찬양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찬양이 우리의 삶과 역사 속에서 신실하게 일하시는 하나님께 드리는 진실한 감격인지 돌아봅시다. 44절에서 47절 말씀입니다. 서로를 돌보고 섬길 때 공동체는 더욱 견고해집니다. 백성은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신뢰했습니다. 그래서 십일조와 각종 헌물을 드려 성전 봉사자들을 지원하고 성전을 유지하겠다던 약속을 성실하게 이행했습니다. 이로써 성전 봉사자들은 더욱 충실하게 하나님과 공동체를 섬기는 사역에 전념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돕고 섬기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고 있습니까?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순종하는 이들에게 기쁨을 허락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백성이 성벽을 봉헌하며 그 누린 기쁨, 그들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그 영적인 기쁨의 마음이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입술로 드려지는 그 찬양이 우리의 목소리를 통해 선포되어질 때 그 찬양의 기쁨이 형식적인 찬양이 되지 않게 해주시고 정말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격과 감사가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정말 벅찬 기쁨으로 울려 퍼지는 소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공동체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진심으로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아름다운 공동체로 날마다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